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빈티지 여행입니다. 오늘도 전설따라 아차노리 동네에 놀러 왔습니다. 아주 전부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인, 아주 아담한 산에 둘러싸인 아차노리 동네, 아주 편안한 동네, 산세가 좋고 양지 바른 동네 같네요. 이곳에는 아주 재밌는 전설이 있습니다. 동네이름이 바로 그 유래에서 나왔는데요. 고려말 주왕 때 무학대사가 이곳까지 왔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주왕의 묘토를 잡으려고 산맥을 따라서 이 동네까지 왔는데, 이 동네 와보니까 산맥이 쭉 이어진 줄 알고 왔는데 산맥이 끊어진 걸 보고 아차, 내가 잘못 들어왔구나. 본인이 뭔가 실수한 그 아차, 그 아차 뜻을 그걸 따서 바로 아차노리라는 동네가 되었다고 하네요. 아차노리. 하여튼 그 무학대사가 어쨌든 간에 뭐가 급했는지 몰라도 여기에 주왕의 묘터를 잡고 했다고 하는데, 저 동네에 쭉 올라가 봐서 주왕의 묘토가 있는지 한번 돌아볼 예정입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그래도 저쪽 편에 옛날 그 농가주택인가요? 그게 보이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빈집이네요. 야, 이거 오래된 옛날 농가주택, 옛날 집. 마당에는 수도가 있고 이사를 간 모양이에요. 빈집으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야, 집이 아주 아늑한 게 전형적인 시골 주택이네요. 농가주택. 여기는 소를 키웠던 마구간, 뭐라 그러지? 외양간? 소를 키웠던 외양간. 소 여물통 이렇게 있고, 대문, 야, 나무 대문, 천정, 아주 정겹네요. 주인은 떠나가고 빈집으로 남고 기르던 소도 안 보이네요. 없습니다. 아차노리 와보니까 진짜 고급 전원주택만 있는데, 야, 이렇게 옛날 집이 남아있네요. 문이 열려있나? 닫혀 있어요. 야, 집 참 정겹다. 야, 여기는 아궁이, 야, 여기다 불 떼가지고 가마솥에 이렇게 여물을 끓였나 보다, 여기서. 야, 아주 정겨운 집이네요. 아, 어디서 닭 소리가 들리지? 닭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 거야? 꼬꼬대 꼬꼬. 여기서 들리는 것 같은데? 야, 여기 대문. 어우, 개주의? 개 없지? 오, 무슨 닭 울음소리가? 배고픈 거 아니야, 얘네들? 왜 이렇게 꼬꼬덕거려? 이 안에 닫혀있나 보다. 꼬꼬댁들. 저 안에 있구나. 우리 꼬꼬댁들. 야, 이건 시골닭. 잘생겼다. 야, 전형적인 옛날 시골닭. 어우, 시끄러.
야, 이런 옛날 농가주택을 놔두고 비워놓으셨구나. 우리 박씨 아저씨 집이었어요. 보니까 저기 박 아무개 집 있네요. 박씨 아저씨네 농가주택 아주 정겹습니다. 이리 오너라. 아차노리 동네에 있는 오래된 시골집 농가주택을 구경하고 나왔습니다. 빈집으로 남아있네요. 자, 그리고 아차노리 이 동네에 한번 이렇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거의 고급 전원주택으로 이루어졌네요. 마을 가운데 아주 큰 나무도 이렇게 있네요. 저쪽 위에는 역시 고급 전원주택이 많이 있습니다. 저기 아주머니 계시는구나. 한번 물어봐야겠다. 우리 또 멍멍이가 또 반기는구나. 안녕하세요. 여기 아차노리 동네 맞죠? 근데 혹시 저거 아세요? 옛날에 그 여기 전설 있던데 여기 무학대사가 여기 왔던 그 얘기 혹시 아세요?
네, 저는 여기 안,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냥 오래됐는데요.
네.
여기서 난 게 아니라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아. 여기가 고급 주택들이 많네요.
네.
야, 좋다. 예, 고맙습니다. 아, 이게 참, 이게 뭐예요, 이게요?
냉이에요.
냉이요?
네.
지금 냉이 벌써 따요?
그럼요. 다 뜯고 싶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야, 동두천도 아주 좋은 전원주택 동네가 많이 있구나. 야, 진짜 여기 서울 가깝지. 또 아차노리 보니까 아주 산도 낮고 햇빛 잘 드는 양지고 산세 좋고 멋진 동네네요. 너는 또 왜 왈왈왈 거리려고 또.
야, 여기도 시골집, 농가주택 같은 게 있구나. 야, 저 위에는 고급주택들. 여기도 비어진 집 같아요. 근데 뭐를 다시 집을 만들려는지 이렇게 돌이 쌓여 있네요. 야. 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야, 개가 세 마리야, 세 마리. 아, 이쪽으로도 올라가는 길이 있구나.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자. 이쪽으로 개울이, 계곡물이 흘러내리고. 저 위에도 많네, 집들이. 야, 근데 무학대사가 동두천까지 오다니. 분명히 이쪽에 주왕의 묘터가 있을 텐데. 산 위에까지 아주 좋은 주택들이, 고급 주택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서 있네요. 아, 그림 같은 아주 좋은 집들입니다. 살고 싶은 아주 부러운 집들이네요. 야, 여긴 더 좋다. 아, 힘들어. 주왕에 혹시 묘터가 있나? 지금 가장 그 아차노리 동네 정상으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아, 힘들어.
뒤엔 다 산인데. 야, 어쨌든 무학대사가 산맥을 따라서 이 아차노리 동네까지 왔다는 그 이야기 들으니 여기가 어쨌든 간에 아주 아주 몹시 좋은 그런 동네 같아요. 아차노리. 그러니까 무학대사가 어쨌든 간에 잘못 들어서 아차 동네를 잘못 들어섰구나. 그래서 뭐 아차노리라고 하네요. 아주 재밌는 지명이네요. 하여튼 위에 올라오니까 동네 전경은 더 끝내줍니다. 야, 여기가 뭐 동네 전경 끝내주네. 야, 여기서 야호를 한번 외쳐야 되는데 저 아래 공사하시는 힘들게 일하시는 인부분들 괜히 열심히 일하시는데 야호를 외칠 수도 없고. 야, 하여튼 뭐 전망은 좋다. 이 집은 구경하는 집이네요. 구경하는 집. 구경을 해야지 나도 계약을 하지. 근데 문이 열렸나? 닫혔어. 하여튼 안에는 전원주택 안에는 구경을 못했습니다. 문이 잠겨 있네요. 아차노리 동네를 잘 둘러보고 내려갑니다.